공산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들어가는데 여기 뭐 빨리빨리 필요 없는 분 빨리빨리 나갈게. 최초는 원숭이처럼 살았겠죠. 수렵 채집으로 살았다는 거야. 원숭이도 도구를 사용하죠. 점점 수렵, 채집보다 수렵이 낫겠죠. 채집은 뭐 가다가 우연히 줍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수렵은 능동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코끼리 맘모스도 사냥하면 오랫동안 여러 명이 먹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공동사냥기구, 그죠? 코끼리 사냥하는데 공동사냥기구, 사냥터 다 공동소유였겠죠? 혼자서 가지라도 갈 수 없어. 야, 저 코끼리 네 거야. <laughs> 함께하면 너 코끼리 가서 네가 네 거니까 사냥해서 네가 가질 수 있어? 없어. 생산력이 근데 지금 말해서 지그림에서 저기 뭐야 지금 같은 데서 지금 총도 있죠. 그래서 야 함계남이 너 저기 뭐야 여기 저기 코끼리 저거 네 거야 그러면 네가 가질 수 있죠, 그죠? 총으로 쏴 죽이든지 트럭에 싣고 오면 되잖아. 그래서 원시시대는 생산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개인이 개인 소유라는 걸 뭐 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어. 알겠죠? 그렇지. 생각도 아예 못했죠. 그래서 개인 소유라는 게 불가능해. 그리고 뭐 먹고 남은 거 없어. 며칠 먹고 뭐 며칠 거는 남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처럼 몇 달 몇 년을 쌓아놓는 거 불가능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때? 뭐 소유 뭐 싸고 남은 거 지킬 것도 없어. 그죠? 그러니까 뭐 이 지배계급이라는 게 잉여 생산물이 없으니까 지배계급이라는 게 없죠. 그래 어떤 사람은 그래서 원시 공산제 사회에서는 뭐 잉여 생산물이 없었기 때문에 전쟁이 없을 거라 그러는데 전쟁이 없었을까 과연? 아니, 원숭이도 <laughs> 싸우고 사자도 싸우는데.
그 자연에서 채집할 때가 많은데.
그래서 수렵 채집의 경계가 있었겠지? 그래서 우발적인 전쟁은 있어요. 제도적인 전쟁은 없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포로가 생기더라도 처음에는 아마 죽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옆에 동네하고 싸웠는데 내가 이겨서 상대방 동네를 포로를 잡았는데 만약에 죽이면 어떻게 돼서 그 다음에 상대방도 죽이겠죠. 서로. 그죠? 근데 처음 이 전쟁은 서로를 부족을 말살시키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우발적인 충돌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풀어줬겠죠. 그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영토가 더 심각한 문제가 되면 죽이겠죠. 그죠? 왜냐면 제가 살면은 사냥감이 줄어드니까 노예로 쓰지 않았다는 거야. 노예를 쓸 수가 없어. 노예를 쓰려면 노예를 먹이고 나서 뭐 남긴 게 있어. 내가 뺏어가야 되는데, 그죠? 오히려 내가 노예를 먹여 살려야 돼. 그렇기 때문에 포로를 다 죽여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원시 공산제는 무슨 낭만적인 사회가 아니야. 어? 되게 그 참혹한 사회야. 근데 왜 공산제라 그랬지? 너무나 저기 뭐야, 그 생산력이 낮았기 때문에 참혹한 사회이기 때문에 사회재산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한 거라는 거야. 자, 이제 고대 노예제 사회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채집은 우연한 기회에 재배로 발전했다. 어로나 수렵도 점차 도구나 사냥방법의 발전으로 그 생산량이 늘었다. 동물을 잡아 그 젖을 먹거나 새끼를 낳게 했다. 이제는 자신과 가족이 먹고도 여유의 식량이 생겼으며 저장기술도 발전했다. 평생 동안 천이나 도구만을 만들어도 잉여 농산물과 교환함으로 살아갈 수 있었다. 즉 분업과 직업이 발생했다. 여유 식량을 두고 다툼이나 전쟁이 벌어졌으며 자신의 수렵 채집하지 않고 남의 것만 먹고 사는 지배계급이 생겼다. 집단 내 서열은 잉여 생산물에 대한 배급순위를 의미하는 계급으로 전환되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잡아먹었다는 동화 얘기 들어봤지? 함계남 동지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잡아먹겠어? 아니면 계속 알을 낳게 해야겠어? <laughs> 그래. 그래서 처음에 목축이 생긴 거야. 어? 처음에는 산에 있는 그 새나 닭을 다 죽였겠지? 근데 알고 보면 얘들이 알을 낳잖아. 그지? 우리를 가둬놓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어? 그러면 염소나 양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목축이, 농경보다 목축이 더 쉬웠겠죠? 그냥 목축은 특히 저기 풀 먹는 동물들은 간단하잖아. 가둬놓고 계속 하면 되니까. 그래서 첫 번째 목축이 생겼다는 거야. 그죠? 목축. 아, 이제 여유가 생겼으니까 이건 설명 안 해도 너무 쉬운 얘기니까. 그러면서 잉여생산물 되고, 그죠? 지배계급이 생겼죠. 자, 그 다음.
인류의 생산력이 생물학적 재생산의 수준을 넘자 잉여 생산물에 대한 소유 관념이 발생해 신분제 사회가 성립된 것이다. 염소뿐만 아니라 식량의 여유를 빼앗기 위한 전쟁이 생겨났다. 전쟁에서 포로가 생기면 이제는 죽이지 않고 여유 식량으로 먹이되 재배와 목축이나 건축에 강제로 동원했다. 노예를 수렵 채집에 이용하더라도 노예를 먹이고도 여유 식량을 얻을 수 있었다. 전쟁은 이제 잉여 생산물을 빼앗기 위한 것이 아니라 노예라는 생산수단을 차지하기 위해 기획되었다. 즉 잉여 생산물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 되자 폭발적인 경쟁은 제도가 되었다.
그래서 잘 봐봐. 자, 일단은 몰려다녔겠죠. 짐승도 몰려다니잖아. 그죠? 그래서 원시인 몰려다녔다.
그죠? 몰려다녔어. 몰려다니면 항상 뭐가 있어? 집단이니까. 그죠? 집단의 리더가 있었겠죠? 누구였을까? 집단의 리더는?
힘이 제일 세나?
힘이 제일 센 사람?
새끼를 낳을 수 있는 사람?
자, 동물에는 첫 번째 동물, 군집을 하는데 두 가지 형태가 있어. 그냥 개인적인 군집이 있어. 어? 단순한 협업이지. 단순한 협업. 그래서 육체적인 힘으로만 하는 거야. 어? 육체적 힘. 이게 이제 사자 같은 거겠지, 그지? 그 사자의 힘이 제일 센 사람이겠지, 그지? 그 다음에 개인적 군집이 아니라 집단적 군집이 있어. 그건 뭐냐면은 복잡한 협업을 하는 거야. 복잡한 협업. 뭐 벌 사회 되게 복잡하지, 벌. 그 다음에 또 원숭이. 원숭이도 좀 복잡하지.
아니면
그렇지, 개미. 이런 데서는 뭐 힘이 센 사람이 지도자야? 아니죠. 힘이 센 사람이 지도자가 여기서는 이제 힘뿐만 아니라 그 사회죠. 그 사회에
힘을 늘릴 수 있는 사람?
어떤 리더십이 중요한 거죠. 그죠? 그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많은 게 바로 혈연 리더십이에요. 혈연 리더십. 혈연의 리더십. 혈연 리더십이 뭐야? 엄마지, 엄마. 어? 엄마. 엄마는 다 알아보잖아. 그래서 나이 많은 여성. 모계사회야, 모계사회. 원시사회 때 아버지 알 수 있었을까?
모르죠.
<laughs> 내가 난 자식은 내가 알 수, 엄마만 알 수 있지 아버지는 모르지? 저 뱃속에서 나온 자식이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 엄마만 알지. 그러니까 아빠 중심은 모이는 게 아니라 엄마 중심은 모이겠지? 아, 그래서 엄마, 모계사회, 모계사회. 이 모계사회.
어디에 살고 생각.
그래서 모계사회에 있으니까, 뭐 보통 이렇게 되겠지. 할머니, 어? 어머니, 뭐, 손주들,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그래서 보통 아마 애는 생기는 대로 낳았을 테니까 꽤 될 거야, 아마. 그래도 뭐 수십 명 단위겠죠? 수십 명 단위의 군집을 생활을 했을 거라는 거야.
그러다가 이게 정착했잖아. 정착. 그죠? 정착하니까 여러 군집이죠. 여러 목의 가족이 협력해서 군집을 하겠죠. 그죠? 왜냐면은 뭐 목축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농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되면서 가족과 가족, 가족과 가족과 가족이 집단이 이루겠죠. 그래서 부족이 되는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겠죠. 이 가족이 모계 사회가 어떻게 부계 사회로 벗어나는지는 이제 나중에 이제 보게 되는 거. 그래서 노예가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전쟁이 이제는 우연한 전쟁이 아니야. 기획되는 전쟁을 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산발적인 전쟁이 제도가 됐다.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가족과 가족이 보는데 그 모계 사회에서 나중에 되게 중요한데 모계 사회가 부계 사회로 변화되는 과정. 이게 엥겔스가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쓴 거예요. 부계 사회로 전환되는 과정을 보는 거야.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정착 생활을 해. 그래서 사유재산이 생기죠. 어? 사유재산. 자, 사유재산 뭐가 생기나 봅시다. 가장 큰 거. 땅, 가축. 그죠? 그 다음에 살림살이. 그 다음에 사냥도구. 이런 게 생긴단 말이야. 자, 자식이 태어났어. 응? 자식이 태어나 애들이, 자식이 동물 봐봐. 동물 보면은 있잖아. 동물을 보게 되면은 동물에서 자식이 성인이 되면 어떻게 돼? 부모가, 엄마나 아빠가 어떻게 할까? 봤어? 동물연구에서 안 봤어? 자식이 성인이 되면 어떻게 부모? 그렇지. 부모가 추방하지? 아, 추방시킨단 말이야. 그건 왜냐면은 근친상간을 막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가만 놔두면은 특히 수컷이 엄마한테 달라들어. 그걸 쫓아낸단 말이야. 어? 그래서 막기 위해서 그 근친상간을 막기 위해서 쫓아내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정착 생활을 하는데 자식을 낳았어. 그죠? 성인들이 많겠죠. 보면 뭐, 사촌들도 많을 거 아니야. 그죠? 여기 할머니 있으니까, 그럼 사촌끼리. 그래서 이 사촌끼리 성인이 뭐, 사람이 많아서 한 성인이 한 뭐, 20명이 될 수가 있겠죠. 그 중에 뭐, 남자가 뭐, 남자, 여자가 있어. 가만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 자기들끼리 성관계를 먹고 애를 낳겠죠? 근친상간은 어떻게 돼? 근친상간하면 어떻게 돼? 어? 근친상간하면 부족할 때 생리적으로 어떻게 돼? 유전죠, 유전. 열성 유전. 진짜 근친상간 위험하면 저거 돼요. 저기 뭐죠? 열성 유전으로 돼가지고, 불구, 유전병, 이게 돼요. 그래서 동물도 그래서 근친상간을 안 하는 거야. 이거는 생물학적인 본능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친상간을 막아야 돼. 자, 그러면은 부모는 나이는 먹고, 그죠? 부모는 나이는 먹고, 어쨌든, 그래서 아들과 딸 중에 누굴 쫓아냈을까? 처음에? 그렇지. 아들을 쫓아냈어. 아들놈들이 대부분, 이 모계사회이고, 그죠? 첫 번째는 모계사회인데다가 아들이 성적 공격성이 강하죠. 그래서 아들을 추방했단 말이야. 아들을 추방했어. 근데 사유재산이 생기면서 상속을 해줘야 돼. 상속. 상속 대상이 뭐냐면은 아까 말했죠? 땅이나 이런 거죠. 그죠? 아들을 추방하면 딸은 결혼해야 되잖아. 딸이 어떻게 결혼해 그러면은. 자, 여기 김씨 가족이야. 어? 김씨 가족이야. 그래서 김씨 아들을 이씨 가족으로 추방하죠? 가족으로. 뭐 길거리에 버릴 수는 없잖아. 이씨 가족으로 추방해. 그러면 김씨 딸들은 누구랑 결혼해? 김씨 딸들은 다른 성이죠. 그죠? 그래서 뭐 이씨라면은 이씨 아들과 결혼하죠. 그래, 근친상간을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좋았는데 아버지가 이제 죽을 때가 됐어. 김씨 아버지야. 내가 김씨야. 어? 내가 김씨인데 아버지 하지, 아버지. 김씨. 아버지. 아버지는 주로 뭐 한다 그래서 나이가 저기 힘이 세니까 농사일을 하겠죠? 힘든 옛날 농사일. 그 다음에 사냥일을 했단 말이야. 사냥. 아버지가 죽을 때 됐는데 우리 딸들을 다 이씨 아들하고 결혼시켰으니까 누구한테 재산을 누구한테 물려줘야 돼? 이씨한테 물려줘야죠? 이씨. 이씨한테 물려줘. 그럼 내가 김씨인데 이씨한테 물려주면 기분이 좋겠어, 나쁘겠어? 내 자식한테 물려주기 쉽죠? 누구한테? 내 자식. 내 자식 김씨한테 물려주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누굴 추방해야 돼? 그렇지, 딸을 추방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장가했다가 이제는 시집으로 바뀌는 거야. 알겠죠? 이게 다 그래. 이건 진짜 완전 일반성이 있는 얘기야. 그래서 딸을 추방시켜버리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가부장제, 그래서 모계사회에서 부계사회로 바뀌는 거야. 바뀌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 바로 상속재산, 어? 사유재산, 특히 땅. 땅을 평상시에 엄마 관리할까? 아빠 관리할까? 그렇지. 이게 모계사회에서는 대가족이죠? 대가족이니까 엄마는, 물론 엄마도 바깥에서 일하겠지만, 엄마는 주로 어때? 집안의 가사 일을 하겠죠. 특히 여성은 특히 육아와 출산이 있기 때문에 이 가사 일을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땅은 아버지가 관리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아버지가 죽을 때쯤에, 이거를 딸한테는 못 주는 이유가 뭐냐면 딸은 가사 일을 하죠. 딸이 농사를 주로 할 수가 없잖아. 농사를 주로 하는 건 사위야. 그 재산을 계속 사위한테 물려준 거야. 생각해보면 열받죠? 내 아들한테 물려줄 거니까. 근친상간을 막으려면 남자, 여자 중에 한 명을 쫓아내야 되니까 여자를 쫓아내면서 아버지와 아들로 되는 부계사회라는 이러한 부계사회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소리하기 처음 듣지?
응? 응?
소리하기 처음 들어요?
처음 듣는다고? 저기 엥겔스의 책에 나오는 얘기야. 엥겔스의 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사회가 가부장 사회로 바뀌었죠? 가부장 사회. 그래서 이 가부장 사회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사람들이 나이를 많이 안, 보통 이렇게 되겠어. 보통 3대가 살았을 거야. 그죠? 할아버지들, 그 다음에 아버지들, 그 다음에 삼촌들, 그죠? 삼촌들. 그리고 아들, 그 다음에 손주들, 그죠? 그래서 이 할아버지, 아버지, 삼촌들까지는 남자들만 있겠죠. 여자들은 다 시집 보냈을 거 아니야. 아들, 손주부터, 그죠? 여기는 이제 아들, 손주부터 그 미성년일 경우, 그죠? 미성년일 경우에만 딸을, 그죠? 딸과 동거하고, 딸이 성년이 지나면 다 보내는 거죠? 그래서 성년자들은 남자 위주로. 물론 이 사람은 김씨네 할아버지니까 이 사람들은 이 씨네 사람들하고 다 저걸 했겠죠? 가부장이 된 거. 그래서 이거 합쳐보니까 뭐 한 30% 정도 되겠죠? 사람이 한 30명 정도 되겠죠. 그죠? 30명. 이게 가부장이야. 그래서 이 호장이라고, 호장. 가부장. 그죠? 가부장. 그래서 이 가부장이 되니까 젊은 거 있으니까 여기서 군대를 보내려면 최소한 군대를 다 보낼 수는 없겠죠. 다 보내면은 농사를 누가 줘. 그죠? 그래서 군인은 뭐 보통 아마 한두 명 정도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야. 이게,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또 이 씨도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어떤 마을에 이런 가족이 예를 들어서 뭐 10호다, 산골이다 있잖아? 그러면 10호장이 되는 거야, 10호장. 무슨 말인지 이해가? 10호장은 10명의 가장들이 모여서 생긴 그 부족인데 그 10명의 가장들의 대장이 10호장이야. 그러면 이제 100호장도 있겠죠? 여러분 책에서 이런 얘기 들어봤죠. 100호장, 1000호장, 그죠? 1000호장 되면 상당하죠. 그죠? 만호장, 10만호장 그러면 거의 뭐 도시국가급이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10호장은 이게 그러면 군대로 치면 이게 자, 이게 귀족들일 거 아니야. 10호장은 하위 귀족이죠. 그리고 군사로 치면은 이거는 하사 정도 이렇게 주겠죠. 그죠? 백호장이다. 그러면은 뭐 소위 정도 되는 거야. 귀족이니까. 어? 백호를 다스리는 귀족이란 말이야. 천호장이다. 어? 그러면 뭐 대령 정도 준다는 거지. 만호장이다. 그러면 뭐 장군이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릴 때 장군이 있잖아. 그죠? 걔들이 무슨 뭐 진급한 게 아니라 이런 그 많은 가족을 다스리는 귀족의 자식으로 태어난 거야. 어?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장군이 되는 거지. 그지? 신분제 사회니까. 이렇게 돼서 사회가 어떻게 돼? 가족이 씨족이 되고, 그죠? 가족이 씨족이 되고, 씨족이 부족이 되고, 그죠? 부족이 부족 국가 연합이 돼서 나중에 결국은 중앙집권적, 그죠? 중앙집권적 국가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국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족 국가 연합에서는 귀족들이죠. 귀족들. 귀족 국가. 귀족 국가. 이게 이제 고대 사회고 중세 봉건제 이후는 그 다음 시간에 할 거고, 여기까지 중에서 질문, 특히 아까 무슨 저기 뒤에 나오긴 할 거지만 모성 모계사에서 부계사에 넘어와도 상관없고, 질문 여기도 열어드려야 되겠다. 함께하는 동지 질문 없어? 어? 그럼 이한국 동지나 오진우 동지 질문. 나중에 모계사에 부계사에 넘어가는데 관련돼서도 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면 돼요. 두 사람도 질문할 거 없어요?
없습니다. 네.
이한국 동지도 없고.
어? 또 아까 모계사회, 부계사회 더 물어볼 거 없어? 그래서 엥겔스를 이거 뭐라 그러냐면, 엥겔스를 이 모계사회에서 부계사회로 넘어가는 것, 넘어가는 혁명이죠. 이 혁명은 여성들에게 치명타를 줬다 그래. 전복인데, 치명적인 전복. 여성들에게 치명적인 전복이야. 최초의 혁명. 그래서 엥겔스의 책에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거나, 이거를 이해하면 나머지 국가가 되는 거는 너무 쉽죠. 사회재산 국가 개념은 너무 쉽잖아. 모계사회에서 부계사회로 넘어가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뒤에 본건제 들어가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고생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예. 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래요.